국내 연구진이 조기 위암 환자에서 위하부와 유문 부위를 보존하는 복강경 유문보존 위절제술이 기존 표준 복강경 수술법인 원위부 위절제술만큼 효과적이며 생존율과 재발률의 차이가 없다는 사실을 다기관 무작위 대조 임상 연구를 통해 규명했다. 서울대 병원 위장관 외과 이혁준, 양한광, 박도중, 공성호 교수 및 분당 서울대 병원 위장관 외과 김형호 교수, 서윤석, 안상훈 교수 등 국내 아홉 개 기관의 연구진 열여섯 명으로 구성된 클래스 공사 연구팀이 위, 중간부 조기 위암 환자 이백오십육 명을 대상으로 복강경 유문보존 위절제술과 복강경 원위부 위절제술의 예후를 삼 년간 추적 관찰해 이 같은 결과를 확인했다고 최근 밝혔다. 최근 위 내시경 검진의 활성화로 위암의 칠십 퍼센트는 조기에 발견되며 이런 조기 위암 환자 열 명 중 아홉 명은 수술로 완치가 가능하다. 따라서 수술 후 위장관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절제 부위를 최소화해 부작용을 줄이는 보존적 수술의 중요성이 커지는 중이다. 기존 표준 복강경 수술법인 원위부 위절제술은 위하부와 유문을 포함한 삼분의 일을 절제한 후 남은 위와 소장을 연결하는 수술법이다. 위로 들어온 음식물이 소장으로 바로 내려가면서 설사를 유발하거나 담즙이 역류하는 문제가 있다. 이런 부작용을 줄이고 위 기능을 최대한 유지해 환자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위하부와 유문을 보존하고 위 중간부의 절반 정도만 절제하는 유문 보존 위절제술이 고안됐다. 그러나 이제껏 두 수술법을 객관적으로 비교한 다기관 무작위 배정 연구는 세계적으로 없었다. 이에 연구팀은 위의 중간부에 조기 위암이 있는 환자 이백오십육 명을 유문 보존 위절제술, 원위부 위절제술 그룹으로 나누고 수술 결과를 추적 관찰했다. 일 차 평가 지표는 수술 후 일 년째 덤핑 증후군이었고 이 차 평가 지표는 수술 후 삼 년간 추적한 합병증, 영양상태, 재발률, 삶의 질 등이었다. 분석 결과 음식물이 소화되지 않은 채 소장으로 내려가 복통, 설사, 저혈당, 땀 흘림 등 전신 증상이 발생하는 덤핑 증후군 발생률은 유문 보존군과 원위 부절제군이 각각 십오 점 팔 퍼센트, 십삼 점 이 퍼센트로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다. 영양 상태는 유문 보존군이 원위 부절제군에 비해 잘 유지되는 것으로 나타났다. 수술 삼 년 후 혈액 검사로 평가한 헤모글로빈, 단백질, 알부민 수치 모두 유문 보존군이 높았다. 또한 유문 보존군과 원위 부절제군의 담석증 발생률, 역류성 위염 발생률 모두 유문 보존군이 우수했다. 즉 유문 보존 위절제술은 담석증 및 역류성 위염이 덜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반면 역류성 식도염 발생률, 위 배출 지연 발생률은 원위 부절제군에 비해 유문 보존 절제군이 높았다. 그러나 전체 합병증 발생률과 삶의 질은 두 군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다. 추가적으로 두 그룹의 전체 생존율과 무병 생존율에서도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다. 수술 삼 년 후 전체 생존율은 유문 보존군과 원위 부절제군에서 각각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였고 삼 년 후 무병 생존율은 두 그룹 모두 구십구 퍼센트였다. 즉 유문 보존 위절제술 환자군이 표준 치료법인 원위부 위절제술 환자군에 비해 수술 후 영양학적 지표가 우수했고 합병증 발생률과 생존율은 유의미한 차이가 없는 것으로 연구팀은 확인했다. 위장관 외과 이혁준 교수는 이번 연구를 통해 위 중간부 조기 위암 환자 치료에 있어 비교적 최신 수술 기법인 유문 보존 위절제술의 임상적 효과와 안전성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 뜻깊다며 수술 후 삶의 질을 높이는 위암 수술 방법 개발을 위해 꾸준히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대한복강경 위장관 연구회에서 네 번째로 진행한 이번 연구는 외과 분야의 최고 권위지 외과학 연보 최근호에 게재됐다.